최수호, 최수호. 아이고, 조금 덥긴 하네요. 아이고. 아이고, 이제 이렇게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남겨놓은 곡이 마지막 곡입니다. 시간이 정말 빠르죠? 어, 너무 빠르죠? 이거 근데 또 이제 제가 아직 이제 좀 철이 안 들었기 때문에 천방지축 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거든요. 마지막 곡 하나만 있는데 너무 아쉽잖아요. 하고 나서 아, 여러분들이 앵콜을 불러주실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좀 큰 목소리 한마음 한 뜻으로 앵콜 앵콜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밑에서 상의하고 올라와 보겠습니다. 어떻게 우리끼리 약속을 한번 해볼까요? 앵콜 앵. 이 정도 힘 갖고는 올라오기 힘들 것 같은데 조금 더 좀 더 단단하고 쫀쫀하게 앵콜 앵콜. 여기 왜 안 하세요? 저거 다 보이거든요. 열심히 아, 참. 딱 좋습니다. 딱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해도 못 올라올 수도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하겠어? 완전 크게 막 약속하셨어요, 우리? 약속. 그러면 이제 어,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면서 공식적인 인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가수 최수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